하나야, 우리 계속 이러고 있어야 해?
훈민정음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한글의 뿌리야. 조금만 더 참아보자. 교수님도 생각이 있으시겠지.
어? 아빠!
공부하느라 힘들지? 이거 먹고 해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못 보겠어.
아저씨, 케이크도 없어요?
어?
이거 억수로 맛있네, 얘.
어?
아직 많이 남았어. 너희도 어서 와서 먹어. 자.
아빠, 드디어 맛의 비밀을. 아빠.
익숙한 맛인데? 어?
케이크가 좀 딱딱하게 구워졌는데 괜찮니?